엄마 편집하고 있는 엄마 안녕. 진영 진영 진영나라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웜에 나랑나 친구들 안녕! 다행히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오늘 궁수나랑나 2탄을 찍을 거예요. 챕터 2고요. 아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지는 게임입니다.
와우.
오늘부터는 정말 다이나믹한 게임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손과 발이 가끔씩 보이기 때문에 그것도 이해해 주세요. <laughs> 발 벌써 보여. 조금만 발판끼리 시작을 해봅니다. 구두리로. 아!
제 차례죠. 화면이다.
제 차례라니요? 게임이 바뀌었나요?
Yes!
헐! 아니 게임이 바뀌었어요?
다시 하기, 다시 하기. 챕터 2니까 움직여요. 챕터 2에서.
아니 공격을 하네요. 예! <laughs> 이거 갖게 되네? 대박이다. 아, 큰 동그란 발판 나왔어. 저 어떻게 쓰러뜨려. 야! 와! 이것도 나예요?
네, 한 판에 4명씩 소환할 수 있어요.
아, 한 판에 4명씩.
아닌 녀석들은 여기.
네, 알았어요. 4명씩 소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스탄에선 5명.
아, 오케이. 우와! 흑진기. 아, 쟤 안 쓰러져. 야! 아.
제 차례죠.
아!
시즈들끼리 싸운다. 뜬뜬.
그러게.
근데 만화에선 벽숙이가 이겼던데.
야! 야!
Nope.
에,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다시 하기, 다시.
아, 다시 하기? <laughs> 고마워요. 다시 할 기회를 줬어요. 참, 언제나 얘기하지만 친절한 게임이에요. 벽수기로 승부를 건다! 야! 예!
이제 한 명을 빼야 돼요.
오케이. 4개씩 출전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쟤도 되게 셀 텐데. 일단 쉬운 걸로 한번.
Nope.
아, 괜히 졌다. 맞다, 제가 공격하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이긴 거예요?
네, 이긴 거예요.
와! 아싸! 아들이 지는 바람에 제가 팬텀 토르스까지 갖게 되었네요. 중간 보스는 연속으로 2번 공격한다고?
네, 그리고 다섯.
아, 5 보스니까? 그러면 잠깐 5명 얘네 둘은 의미 없어. 이걸로 해볼게요. 지면 이드라가 저를 2번 공격한다고 합니다. 아! 꼭 맞춰야 되는데. 아싸! <laughs> 이렇게 해서 강렬한 동그란 발판 넷을 얻었습니다.
웜에
누구예요?
또 중간 보스.
또 중간 보스? 아, 네모 발판! 강림이 의외로 가벼운데 쟤. 가자! 와! <laughs> 오늘 엄마 왜 이렇게 잘해? 아, 공포의 무명기. 지난번 게임에서 무명기 진짜 못 잡았었죠.
아유,
자, 얏!
Nope.
아, 안 쓰러졌으니까 다시!
다시 너한테 막.
와! 무명기 쓰러뜨렸어. 마리오네트 퀸 네모 발판입니다. 공포의 네모 발판. 얏! 아싸!
너 챕터 2에서부터 잘하네.
그러게, 챕터 2에서 완전 고수가 된 궁수나랑나. <laughs> 아, 진짜 센 애 나왔다. 쟤는 네모난 발판에 네모난 귀신 치동기! 야!
Nope.
안 쓰러져.
자,
두 번 공격한다, 중간 보스. 어떡해. 예! <laughs> 내꺼! <laughs> 중간 보스가 쓰러졌습니다. 아싸, 구리구리. 다 죽었어. 야! 오예! 치동기로 해보겠습니다. 야! 옳지! 화이팅!
Wow.
이번엔 중간 보스 누가 나올까요? 이안 같은데요? 오케이, 이안. 쟤 잘 쓰러지는데? 야! 어이씨. <laughs> 보스가 못한다, 오늘은. 다음 챕터에는 백이제법 친구들, 악창갱이 이 친구들이 출전한다고 합니다.
네.
다음 챕터 3도 기대해주세요.
나는
키클라스 완전 세.
깨깔났어.
얘 안 쓰러지는데. 이거, 나도 안 쓰러졌어. 헤헤. 야!
Nope.
아!
갑니다. 보너스 스테이지요.
보너스 스테이지요? 와, 내가 만든 3D 호문클루스!
얘 엄청 쉽죠?
네, 너무 쉬워요. 와! 공격 쓸모 없는데? <laughs> 그래도 주네.
웜에
근데 신기한 게 있어요. 게임을 하면 할수록 바닥에 자꾸 개털이 떨어져요. 무슨 일이죠?
빨리요.
아, 네. 야! 오케이! 주세요! 야, 이거 쓰러뜨리기 힘든데? 얘 또 조금해서.
저의 짐승 불가사리.
알았어요. 잠깐 이렇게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케이! 역시 힘이 세면 다 됩니다, 여러분. 아직도 귀신이 많으네. 야! 오케이! 지하국 대적이 중간 보스예요?
네, 도안이 마지막 보스.
대박이네요. 야! 오, 키클라스 무적!
아, 나는
계속 나오네. 아, 힘들어.
귀신.
야! 오케이! 여러분, 키클라스 하나면 다 무찔를 수 있습니다.
Wow.
그순 세다.
<laughs> 근데 네모 발판 아니에요.
망했다. 잘 잡았네. <laughs> 오케이, 제화국 대적. 네모 발판이지만 쓰러뜨리기 쉬울 것
Nope.
아니에요.
싶기는. 아이. <laughs> 눈빛 매력 혈안기. 야!
Nope.
와!
근데 또 쓰러지겠다.
내꺼! <laughs> 야, 나 완전 피규어 부자야.
나는 사르기입니다.
사름기. 키클라스! 좋아! 누구죠, 중간 보스는? 리온! 리온을 쓰러뜨려야 된다니.
백수 아니야. 백수 아니야.
백수 아니야.
리온이가 백수가 안 됐어.
우후! 오, 벨라.
Nope.
오, 벨라 쎄!
오, 벨라도 살았고. 공격!
Nope.
또 졌어. 쟤 안 쓰러져.
Nope.
야! 오케이! 치동기!
치동기가 됐어. 얘는 못 가져요.
왜요?
그런 이유가 있어.
새로 나온 백이제부의 백이기예요. 주사기가 아주 돋보이네요. 야! 쉽게 쓰러뜨리죠? 쟤는 근데 왜 못 가져요?
다음 챕터에서 알려드릴게요.
아, 다음 챕터에서.
얘 깨면 중간 보스.
오케이! 치동기 짱!
중간 보스. 나는 고래 괴수 만티코.
이야!
아이고, 말해줘.
케르베로스. 만티코어로 한번 잡아볼까요? 둘이. 아!
Nope.
케르베로스가 역시나 이깁니다. 와!
이럴 줄 알았어. 나는 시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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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쓰러지겠는데 쟤.
공격!
야! 야! 키클라스. 키클라스랑 치동기만 있어도 다 이기겠다.
그럼 두 마리로 해요.
그래요. 웜에 슬렌더맨!
유.
어떻게? 어떻게?
제발.
네, 발제법이 내려옵니다.
나는 탐욕의 대왕 대왕 빨빨 제법 제법 빨제법 빨제법 공격 공격.
오! 아, 이렇게 어디서 먼지가 계속 나와. 미치겠네.
요 녀석을 먼저 죽여야 돼요.
아, 그래요? 규칙이 있네요. 야! 오케이!
아, 나는 먼저 도망가야겠다. 윙윙윙윙.
오, 다음 챕터로 도망가 버렸어요.
총각이에요.
총각시다. 야!
Nope.
오!
그리고 최종 보스 없애면 보너스 최종 보스 나와요.
네. 뭔 소리예요? 아, 어디로 가십니까?
나는 네 번째 안 내놔. 네 번째 내놔.
야! 오케이! 중간 보스!
예헤. 하하하. 저는 내기였습니다.
네, 주세요. <laughs> 아, 최종 보스 드디어 나왔네요.
최종 보스.
움직인다!
근데 얘는 한 번 컷이에요.
잠깐 손을 잠깐씩 떼줘야 맞췄을 때.
Nope.
어떻게 키클라스. 야!
Nope.
어떻게! 야! 와! 갱기로 이겼다! 드디어 진정한 보스가 나옵니다.
떼떼떼떼떼떼떼.
Nope.
보너스 최종 보스.
아, 보너스 최종 보스예요?
뚜두뚜뚜.
와, 진명이 내려왔는데, 야, 그 내가 만든 발판이네.
웜에.
이거 안 쓰러질 것 같은데? 쟤도 움직여! 쟤도 움직여, 잠깐. 예, 예. 그리고 누구로 출전하지? 예. 오케이.
얘는 빠르게 움직여요.
자, 이렇게 해서 챕터 2에서 나랑나가 딴 귀신들입니다. 와! 정말 많이도 땄네. 그럼 챕터 3도 기대해 주시고 챕터 3에는 악창갱이와 백이제북도 나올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